신경 청소 대혁명에 대해 소개합니다. 노화된 신경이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신경을 젊게 만들어 병에 걸리지 않는 몸을 만들고자 합니다. 신경은 뇌의 명령을 몸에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목숨을 연결하는 생명선이며 젊은 신경은 모든 병을 멀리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래 사는 사람과 빨리 죽는 사람은 신경이 다릅니다. 신경이 늙으면 움직이라고 명령해도 신호가 몸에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신경이 젊어지면 뇌의 명령이 근육과 내장기관에 빠르게 전달되어 몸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집니다. 뇌와 몸을 연결하는 말초신경이 젊어지면 자율신경과 뇌에도 좋은 영향을 주고 더 나아가 혈관까지도 건강해집니다. 인간의 몸 안에 퍼져 있는 신경의 길이는 72입니다. 그 전기신호는 400로 초고속으로 이동합니다. 신경은 중추신경과 말초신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중추신경은 뇌와 척수로 이루어져 명령을 내리는 역할을 합니다. 말초신경은 뇌 및 척수와 신체를 연결하는 신경을 말합니다. 명령이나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호흡이나 심장박동, 음식물 소화나 땀 분비 등 신체의 기능을 조절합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자율적으로 움직이는 자율신경입니다. 말초신경이 젊고 건강한 상태여야 건강합니다. 신경이 노화되어 막히면 혈관에 신경의 명령이 전달되지 않고 혈관이 막히고 몸에 산소가 부족해집니다. 뇌신경외과의 와일더 펜필드가 그린 그림입니다. 뇌지도라고 불립니다. 몸 안의 근육에게 명령을 내리는 운동령과 피부로부터 자극을 받는 감각령 모두 얼굴, 혀, 입술 등이 크게 그려져 있습니다. 얼굴 주무르기는 첫 번째 신경 청소법입니다. 얼굴 꼬집기 실시 후 뇌산소와 헤모글로빈의 변화량입니다. 자세를 바르게 하는 방법은 신경을 젊게 만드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세를 바르게 하면 산소도 충분하게 공급할 수 있습니다. 평상시보다 122% 상승됩니다. 두 번째, 신경이 젊어지면 모든 병이 낫습니다. 신경은 전선과 같고 전선은 전기가 통하는 구리선을 비닐 커버로 씌운 것입니다. 이 커버를 미엘린 수초라고 하며 대부분의 신경에는 미엘린이 감겨 있습니다. 미엘린은 지방질로 이루어져 있으며 미엘린을 재생하는 데에는 충분한 산소와 영양이 필요합니다. 뇌의 명령을 몸에 전달하는 것을 운동신경, 외부의 정보를 뇌에 전달하는 것을 감각신경이라고 합니다. 구순포진은 신경의 건강이 안 좋아졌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스트레스나 피로, 나쁜 자세가 신경을 변형시켜 뇌의 신호를 막습니다. 자세가 나쁘면 신경이 압박을 받아 미엘린이 손상되거나 흐름이 막힙니다.
미엘린이 손상된 곳에서 전기가 누출되어 두통이 일어납니다. 세 번째, 만병을 부르는 세 가지 신경 트러블입니다. 막힘과 누출, 과한 흐림입니다. 막힘은 혈액순환이 좋지 않으면 신경에서 아주 중요한 산소가 부족해지고 미엘린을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 어려워져 신경의 흐름이 정체됩니다. 누출은 미엘린이 손상된 부분에서 신경전달물질 아드레날린 등이 누출되어 통증이 발생합니다. 과한 흐름은 전기신호가 과하게 흘러 나쁜 자세로 인해 신경이 압박되어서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져서 외부로부터 과도한 자극을 받아 스트레스가 강하게 느껴집니다. 막힘으로 생기는 질병에는 변비와 요통이 동시에 발생합니다. 치매의 원인은 감각신경의 막힘입니다. 막힘을 일으키는 가짜 냉증은 신경이 막혀 온도를 느끼는 감각에 착오가 생긴 것입니다. 신경의 막힘을 개선하면 대부분 증상이 회복됩니다. 신경의 노화가 원인이 되는 신경병증 통증은 신경이 압박을 받아 통증과 저림이 생깁니다. 좌골신경통, 3차 신경통, 설인신경통 등입니다. 신경이 혈관에 압박되어 손상을 입고 그 부위에 전기신호의 누출이 일어나 통증이 생기는 질병입니다. 신경을 젊어지게 만들기 위해서는 적절한 자극을 줄 것, 혈액을 좋게 만들 것, 자세를 바로잡을 것, 이 세 가지를 실천해야 한다. 네 번째, 신경 청소법 실천하기입니다. 얼굴은 몸에서 감각이 가장 예민하고 여러 운동신경이 지납니다. 얼굴을 주물러 신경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기본 신경 청소법 얼굴 주무르기 편은 얼굴 꼬집기, 턱 당기고 가슴 펴기, 얼굴 문지르기, 꺼집고 문지르기, 파피푸페포, 풍선 만들기입니다. 신경 청소법 자세 교정편은 상체 비틀기, 척추 늘이기, 의자에서 웅크리기, 팔굽혀 젖히기, 손발 흔들기입니다. 다섯 번째는 매일매일 신경이 젊어지는 11가지 습관입니다. 양치질할 때 30초 잇몸 마사지하기와 샤워할 때 얼굴, 손과 발 집중 샤워하기, 귀 청소할 때 귀이개로 귓구멍 자극하기, 화장실 안에서 생각하는 사람 되기, 집 안에서 집의 통로를 정리하기, 세탁과 요리를 할 때 발뒤꿈치로 서서 하기, 쇼핑할 때 오감 일깨우기, 산책할 때 바닥이 울퉁불퉁한 곳에서 하기, 독서할 때 어중간하게 독서하기, 먹을 때 입에 넣기 직전에 심호흡하기, 잘 때 무릎, 허리, 목 바르게 해서 수면 자세 바로잡기입니다. 여섯 번째는 신경이 곧 마음입니다. 신경이 젊어지면 마음이 긍정적으로 바뀌게 되고 그 결과 병에서 멀어집니다.